병인, 무인, 갑인 남자고, 일간으로 보면 관인상생이 됩니다. 그러면 법에 관련된 어떤 중요 직책을 가지거나 또는 항공통신, 주로 뭐 이런 게 되죠. 항공통신 방송 분야 이런 데서 뭔가 감투를 쓰고 앉아있는 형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이, 이 남자가 떡집의 팀장이라 이거예요. 왜 그렇게 됐냐? 연간에서 보면 목생화로 넘어가고 화생토로 넘어갑니다. 식신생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비견을 많이 두고 있는데 편재 무토를 보고 있고 식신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장사나 사업을 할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관인상생이니까 국가 공무원이냐 아니면은 거대 조직이 있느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을미 남자, 을미 계미, 을유 병술. 이 남자는 미 편재를 보고 있는 사람이죠. 수생목으로 기운이 흘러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에 수생목이 있는데 을이 미토 편재를 보고 있으므로 대체적으로 자기 장사나 하는 사람으로 볼 수 있는데, 미토를 다룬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어떤 상업적인 기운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데, 미라는 게 이제 뭐 이렇게 해묘미 그룹이니까 건설, 건축 이렇게 되는데, 건설 분야에 레미콘을 가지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정축대운에 축미충을 하는데 정축대운 중에 을미년에 또 미가 들어오죠. 그래서 미가 부인인데 부인을 놔두고 다른 여인을 만나서 바람을 피워서 문제를 일으켰다. 근데 이혼을 하지 못했다. 이혼을 하지 못한 이유는 배우자궁에 유가 앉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사람의 운명이 기본적으로 유미 격각이 되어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제 축이 정축대운에 유축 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혼하기가 조금 어렵다. 그래서 <coughs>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 다음 대운이 오는 병자대운에 묘년이 왔을 때 자오 묘유가 걸리고 묘유충이 되면 <coughs> 그리고 묘하고 미하고 작합하여서 유를 밀어내니까 이때 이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세 번째, 여기는 기해생, 기해, 병자, 을해, 을유. <coughs> 이 사람은 사주팔자에 을이 많으니까 을이 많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바람기를 어느 정도 깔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먼저 이 위에 본 이 을미생도 을하고 을이 깔려 있죠. 이게 을이 있는 사람들이 바람기가 항상 있습니다. 을이라는 거는 항상 나풀나풀 계속 움직이려는 성향, 기존의 틀을 깨버리려는 성향, 껍데기를 벗어버리려는 성향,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토를 중심으로 보면 해자 이렇게 있고, 축은 없지만 어찌됐든 해자가 쭈루루 걸려 있어 가지고 재물을 깔고 앉아 있는데 부인 덕으로 사는 사람, 부인의 일을, 부인의 사업을 조금씩 거들어주면서 자기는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가끔가다 바람도 피면서 속을 썩인다, 이렇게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연간 기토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일간으로 해석을 하면 이 사람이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해를 하기가 어렵고요. 자, 임인, 임인, 갑신, 병인. 이 사람은 무신대운 중에 무신이니까 연간의 임을 중심으로 보는데 편관이 오죠. 편관, 편인. 인신충을 하니까 인이 자기가 식신으로 쓰는 무기인데 무신대운에 신이 오니까 자기가 사회적인 활동이나 움직임을 정상적으로 가져갈 수 없는데 무신대운 중에 신축년, 천살년이 오니까 파킨슨씨 병에 걸렸다 이거예요. 파킨슨씨 병. 그래서 몸을 잘 가누지 못하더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굳이 천살이라서 파킨슨씨 병이 온 게 아니고 축 다음에 인이죠. 축 다음에 인. 그러면 인의 입장에서는 축이 운에서 왔다는 거는 내가 움직이기 이전의 상태, 내가 생겨나기 이전의 상태란 말이에요. 생겨나기 이전의 상태로 기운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내 움직임이 매우 어설프거나 동작이 매우 둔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 해석하면 됩니다. 이거를 뭐 신살로 꼭 천살이 왔으니까 이렇게 해석할 필요도 없고, 사실은 내가 잘 쓰는 글자 그 전에 글자가 오면 꼼짝하기 어렵다, 이렇게 됩니다.